오늘은 생명의 삶 20일차 본문 계속되는 악행의 이유, 왕이신 하나님의 부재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학자들 사이에서 독일 나치의 유대인 학살, 그러니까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연구하는 이유는 사람들 생각에 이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이 사건은 굉장히 예외적인 사건으로 그래서 히틀러가 비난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독일 민족이 반성을 해야 되는 사건으로 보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역사학자들은 이 사건을 악의 민주화의 사건이라고 봅니다. 단적으로 독일에서 홀로코스트의 상황으로 넘어가는 상황에 있어서 그것이 단계적인 골드타임, 그러니까 이 홀로코스트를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단계가 있었는데 그것이 오히려 민주적으로 하나씩 용인되면서 결국은 그 끔찍한 홀로코스트의 상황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악의 민주화의 사건을 막기 위해서 하나의 예외적인 사건이 아닌 이것이 과거의 역사에도 진행되어 왔고 또한 미래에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사건으로 보고 이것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또한 이것을 막기 위해서 이러한 상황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한 제노사이드 협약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95년도부터 이것이 지켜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러한 악의 민주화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19장부터 진행된 레위인의 첩 사건이 20장과 21장으로 번지게 되며 결국 기브아와 베냐민의 모든 성읍과 모든 사람들이 도륙되는 사건으로 20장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연합군인 이스라엘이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짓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베냐민 사람에게는 다시는 딸을 주지 않기로 하겠다고 맹세하는 사건으로 이 21장이 시작이 되는데, 이들이 그들에게 딸을 주지 않겠다라고 맹세하는 이유는 이제로부터 이 베냐민 사람들을 이방 사람들과 동일하게 여겨 그들과 결혼을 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맹세를 하고, 이 사람들이 딸을 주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다라고 하는 이 맹세를 통하여서 두 번 다시 베냐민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교류하지 못하게 만든 것이 이들의 맹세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12지파라고 하는 것을 받았는데 이 베냐민 지파가 이제 멸망하게 되니 이 12지파라고 하는 명칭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베냐민 지파의 멸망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베냐민 지파라는 상징성이 사라지는 것을 슬퍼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러니하게 그들은 베냐민 지파의 멸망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상징성이 없어짐을 슬퍼하며 그 상징성을 유지하기 위해 베냐민 지파를 유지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유지하기로 결정한 것에 있어서 한 가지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멸망하였던, 그러니까 멸망에 가까운 이 베냐민 지파가 이제 600명의 사람들만 남고 다른 사람들은 남지 않게 되었는데 이들 가운데에는 여전히 회개가 없다라는 것이죠. 20장과 21장을 잘 살펴보면 베냐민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에는 회개하는 모습이 전혀 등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회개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을 용서하기로 그리고 그들을 받아주기로 용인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을 받아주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상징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들에게는 딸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과 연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남자 600명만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유지하는가를 고민하다가 그들의 총회, 그러니까 지금 결정되는 이 회의에 나오지 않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총회를 무시했다라고 하는 궐기로 인하여서 이 사람들을 진멸하기로 결정합니다. 사실 총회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총회에 참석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 궐기가 나빠서 그들이 회의에 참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총회가 이 길르앗 야베스를 공격하기로 결정을 하였고 실제로 그들을 공격하여서 모든 남자를 죽이고 또 결혼한 여자들까지 죽이고 아이들도 죽이며 오직 처녀만 살리라고 하는 이 명령을 수행하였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끔찍한 범죄입니다. 특히나 이 범죄 가운데에서 등장한 성적인 범죄가 너무나 큽니다. 결혼한 여자를 검사한다는 명목으로 성적인 폭행을 아무런 꺼리낌 없이 이 남자들이 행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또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결혼한 여자들은 죽이고 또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은 살려놓고 와서 그 400명의 여인들을 노획물처럼 베냐민에게 아내로서 사람을 물건처럼 준 사건이 바로 이 길르앗 야베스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은 여기에서 그들의 죄가 멈추지 않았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 베냐민에게는 200명의 남자가 남아있고 그들에게는 여전히 아내가 없어서 그들의 상징성이 없어질 것을 우려하여 그들은 여호와의 축제를 이용하여서 이 여호와의 절기에 하나님 앞에 춤추러 나온 이 여인들을 오히려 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넘기기로 결기를 하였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이 사람들, 그러니까 여호와의 절기에 처녀들이 춤추러 나오는 이 전통 가운데 베냐민 사람들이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마음에 드는 여인을 납치해 가도록 그들이 직접 명령하였고 그들이 직접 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끔찍한 이야기입니까? 이것은 오히려 앞에 등장했던 사건보다 더 끔찍한 이야기를 이스라엘이 반영하였고 이것을 의견으로 내었고 이것을 실행하도록 명령하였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나 그들과 결혼은 안 되지만 내 손으로 넘기지 않고 이 잘못은 베냐민이 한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잘못은 베냐민이 받을 것이고 우리는 그들과 상관없다라고 하는 분명한 선을 이들이 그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사실 아까 이야기했던 역사학자들이 말하는 악의 민주화입니다. 독일의 홀로코스트가 가장 무서웠던 점은 자신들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왜 죄가 없냐라면 우리 스스로가 그들을 죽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분명한 정당성을 그들이 이야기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동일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정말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베냐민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베냐민이 이 당시에 하나님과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베냐민이 얼만큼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특히나 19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아주 상세하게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는 장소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그 지명을 모르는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니라 베냐민 사람들에게 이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는 장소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은 영적으로 베냐민이 얼마나 여호와와 떨어져 있는지를 의미하는 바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여호와 앞에 나아가지 않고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지 않았으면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는 법도 그 장소도 모른다는 것이 성경이 의미하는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사기 서두에서부터 등장한 이스라엘의 가나안화가 되고 있는 것이 베냐민이 가나안처럼 되었다라는 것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21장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기에서 베냐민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들보다 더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성경은 콕 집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사람들 중에 가장 경건해야 되는 레위인이 첩을 두고 있고, 이 첩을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악인들에게 던져주고 또 첩을 버리고 도망가려고 하다가 그 시체로 자신의 복수를 꿈꾸는 레위인, 그리고 여호와께 전쟁의 여부도 묻지 않고 전쟁을 결정하고 그 실패에 대해서 슬퍼하지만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보여주며 그들에게 하나님과 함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죄를, 더 큰 학살을, 성적인 폭력을, 납치를 용이해주는, 그리고 그것을 아주 민주적이고 잘 이루어진 것이라고 자화자찬하는 것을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꼬집으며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더 큰 잘못은 무엇입니까? 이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여전히 팔며 백성들을 위해 주신 여호와의 절기를 자신들의 모든 것을 이용하여서 그것을 사용하며 그것이 잘 되었다라고 보여주는 것으로 여호와의 절기를 사용하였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가나안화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 시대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악의 민주화가 주는 우리의 교훈입니다. 역사학자들이 말하는 악의 민주화보다 더 큰 악의 민주화가 바로 여기에 있죠. 민주적으로 진행되고 민주적으로 진행되는 그 소견 가운데서 가장 이치에 맞고 가장 바른 것을 따랐다라고 그들이 이야기하지만 가장 악한 방향으로 가고 가장 죄악된 인간의 모습을 철저하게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성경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왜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바로 인간의 근본적인 모습이 이렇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이 필요합니까? 인간은 죄덩어리라 죄밖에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느 때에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매 순간, 어느 한순간도 상관없이 하나님이 계속해서 필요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는 죄밖에 나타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밖에 나타날 것이 없는 사람들은 그때 그들 가운데에 왕이 없으므로 인간이 처한 그 절망의 상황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에게 왕이 필요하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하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하다라고 분명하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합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언제 필요합니까? 내가 필요할 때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매 순간, 아니 우리가 태어나서 죽는 그 모든 순간, 단 한순간도 빼먹지 않고 이 모든 순간에 여호와가 필요하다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간절하게 여호와를 찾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하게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